어.
걸어갔네.
어, 야, 예뻐. 우와.
아니, 좀
하와이. 화이팅! 뭐야? 조심히 가. 말도 마.
과음 하셨대. 과음 하셨어. 술, 술.
어, 수빈이랑?
어.
윤윤아.
석영. 생일 파티 얘기가 나왔다잉?
생일 잔치?
어.
어.
아니, 오빠한테 내가 그 전에.
어.
아, 나 진짜 우리 엄마가 전에 내가 진짜 우리 하이 기회 있었어. 왠지 알아? 내가 초등학교 때, 어? 초등학교 때 우리 집에서 다 생일 잔치 해줬다. 엄마 그 얘기가 나온 거야. 그래서 내가 엄마, 나는 피자 윙클럽에 사고 싶었다. 이 말 하다가 <laughs> 그 얘기가 나왔어. 오빠 나는 사실 피자 윙클럽에 사고 싶었어. 해리포터랑 이랬거든. 그 얘기가 나오면서 이제 또 엄마한테 얘기했어.
뭐라고?
아까 전화를 하면서 엄마, 엄마 솔직히 나 피자 윙클럽에서 하고 싶었지. 근데 엄마가 우겨서 거기서 했잖아. 이러니까 오빠가 어머님 진짠가요? 이러니까 그런다 해라. 아.
먹어가자고. 야, 너 머리 왜 이렇게 길었어?
나만 길냐? 야, 누가
어, 야, 너 머리, 야, 뒤에 내가 이따 따줄게.
전재준 같아.
그 정도로 길었어?
뒤, 어, 뒤, 야, 너 박유천 같아.
그니까. 어. 아니, 전재준.
야, 너.
이는 소리 하고 있네.
잘 지냈어?
아, 미키유천, 미키유천.
아, 그쵸?
야, 니 미키유천 같아.
와. 아, 너 죽은 줄 알았어. 나 진짜 죽다 살아났어.
얘들아, 수빈이 대충.
진짜로. 서경이 봤어. 왜 어떻게 됐는데 대체?
야, 니 통화 목소리만 들어도 알겠더라.
너 근데 이유가 뭐야? 왜 어제 그렇게 먹은 거야?
어제 어제 언니 생일이었어.
언니 생일이었어?
그래가지고 어,
진짜, 야.
어, 살아난 거야, 진짜.
다행이다, 야.
나 진짜로 준비하려고 흔적들은 있었지.
진짜 태아였구만.
화장품이랑 막 꺼내놓고 하다가 기절해 진짜 누워있었어. 옷도 못 입고.
아, 너무 웃겨. 아, 진짜 동수빈 진짜.
이거 마실래? 어, 그 속옷도 못 입고 있다가 소경이 와서
입혀달라 했냐, 설마?
팬티라도 입으라 해서 아 미친. 배터리만 일단 입었어. 그리고 또 막 속이 안 좋아서 좀 입고 나 나 좀 좀 두드려줘 이래가지고.
어.
약 사왔어, 성이 니가?
내가 약국에서 약을 샀어.
어.
아, 미쳤다. 너 왜, 왜 그렇게 많이 마셨어?
어. 아, 어제
야, 언니는 괜찮대?
언니 머리 아프대.
너희 둘이 다 살 빠졌어. 아, 나만 찌는 것 같아.
그치, 보니까 열두 시인 거야.
저번 주에 그러니까 유나야 뭘 해먹을 수 있어 여기서?
어, 어.
뭔가? 요리를 해야 돼. 아니, 고기를 구워 먹을 수 있어? 아니, 밖에서 고기를 구워 먹을 수 있는 게 있어?
아이들.
그래.
혼나야 돼, 아주.
맞아.
아까 이호는 아무것도 모르 지금.
열심히
아, 그래.
그래서 아침에 싸웠다. 나 이거 픽스 바르고 이러고 일하고 몇 달 만에 보니 이쁘다 하시네요. 싸웠어. 그래서 소진이 오빠 앞에서 싸웠다고.
아, 진짜? 당연한 거 아니야.
요거는 하, 서경의 필수 코스.
살 빠졌는데? 진짜. 나는 안 빠졌어. 어, 근데 진짜 머리 많이 빠졌다.
아니야, 너도 아, 내 지금.
예뻐졌어, 너.
나 안 빠졌냐고.
왜?
아니야, 방금.
아니, 잠깐만, 소경아.
왜? 잠깐만 돌아봐. 잠깐만 돌아봐.
따주려고 또?
뭘 하려고 하는 거야?
아, 움직이지 말아봐.
아,
야, 근데 나 몰랐다?
어?
머리는 일반 염색으로 하면은 좋아하지.
딸기 우유랑. 나 이거 살래.
자기들끼리
딸기 우유 좋아하는 사람. 나 우리 이거
아, 난 딸기 안 좋아해.
난 바나나.
난 바나나.
그럼 이거 이거 하자.
어, 오, 좋다. 여섯 개.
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딸기 반, 바나나 반.
아, 난 딸기 안 좋아해.
그래도 음료수는 하나 사야 돼.
응.
아, 여기 있다.
우와, 이거 브이로그 올라오나요?
주스?
네.
주스?
럭키쏘에? 네.
아, 주스 먹을 거야?
어, 주스?
주스?
어?
너는?
아니, 안 나올 거야. 아니야, 십오만 원.
나는 이십오만 원.
넘었어.
원.
이십만 원.
오만 원?
응.
오만 원?
뭔 말이야, 십만 원 넘었는데?
이십만 원 넘었어.
아, 그래?
그러니까 이십오만 원.
아니야, 이십만 원.
너는, 너는? 아니다. 그럼 나는 이십만 원.
나도 이십만 원.
이제 남은 거는 싼 것들이야.
그럼 이십일만 원.
아, 그래?
야, 이십만 원.
아니야, 십, 십, 십구만 원?
어, 그런가?
안 돼. 빨리 못 바꿔. 나 십구만 원.
이십일.
맞추면 누가 해주냐?
너는?
박수 쳐주자, 박수.
누가 상줘요? 아.
이십삼. 아.
여기 좀 갈게.
맛있어? 별로구만.
별로구만.
찐 그 반응이 아닌데?
맞아.
어.
먹기 싫게 생겼다.
왜?
참 이상해.
그치? 모양이 별로야.
감, 별로야.
알지?
아, 달아?
아, 너무 달아. 나 좀 안 달았으면 좋겠는데?
그거 보면 뭐 달라지나요?
먹.
그니까.
<laughs> 뭐 생선 공포증.
안돼!
아, 귀여워, 캐릭터. 엄청 많이 남았다 생각했는데 또 오긴 왔어, 이 날이.
어, 그니까.
그니까.
그때는 정할 때는
어, 아, 언제 빨리 가고 싶은데 이랬는데.
맞아.
너무 좋다.
짝이 짝을 찾고.
음.
부터 꿀까? 이 안에 카메라 있죠?
아, 어, 맞아, 맞아.
목살부터 볼게요.
네.
손가락 짝이 안 맞아도 이해해줘.
<laughs>
네, 어.
딱 냄새 맡고 왔나 보다.
네, 짝.
가운데 만나보자.
음.
나 근데 진짜 고기 약간 이런 거 먹고 싶은데. 밖에서 굽는 고기가.
진짜.
아, 진짜.
어, 돈 없어. 양이한테 갔다 올게.
음.
그 상고동이지.
두 조각을 먹어본다.
야, 근데 그거 좀 필요가 없나.
그래. 내가 이랬어. 오빠, 오빠가 시킨 거 두 개 먹어야지. 왜 내가 시킨 거 두 개 먹어?
한 가지 맛씩 먹어야지.
오메. 그래서 오빠가 봐봐.
심지어 내가 시켰는데.
오빠가 여기 묻어가지고 봐봐.
당연한 거 아니냐고.
그리고 내가 제일 싫어하는 거 지금 자기가 시켰거든?
아, 진짜?
치즈 후라이?
그건 안 먹었어?
어, 그 난 베이컨 시리프 시켰단 말이야.
맛있는 걸? 그걸 두 조각 먹어.
그 두 조각 자기 먹고 치즈 후라이 한 조각 남겨놓은 거야.
에반데?
응, 아니.
어.
찍어? 어.
와.
잘 먹겠습니다.
접시 하나씩 가져다가 들어서
아, 여기 내
아, 여기 있어요.
아, 아니, 예.
고퀄리티 계란찜.
이거 숟가락.
그니까.
와, 너무 예뻐요.
잘 먹겠습니다.
이모, 아니, 고모님 감사.
그럼, 그러면 어때요?
그러면 어때?
어?
미국인인데 한국말을 잘해.
응. 누가?
미국인이.
유나 남자친구가
미국인이.
미국인이?
어.
어.
한국말 잘하는 미국인.
한국, 한국말 잘하는 사람 있어?
유나 남편감으로 어때요?
응.
있을 수도 있지.
그래?
막, 뭐 김치 좋아요! 막 이러고. 어, 그러면은.
어. 그러긴 하지.
<laughs>
할머니한테 와서 나 유나랑 결혼할래.
어.
<laughs> 나 유나랑 결혼할래.
나 유나 사랑해 이러면서.
그러면 요, 요 자매님들은 어째서 결혼해서 다?
음. 안 했습니다.
아무도 안 했어요.
아무도 안 했어.
안 했어, 다?
하은이 해, 하은이.
이제 내년에 해요, 내년에.
다 안 했어?
하은이 해.
작으는?
내년에.
어, 어. 잘했어. 이제 결혼을 하고 맘먹어야 돼. 결혼해갖고 행복하게.
그래, 우리 하은이가.
음, 그니까. 야, 여기 봐봐.
꽂죠.
먹고 있잖니.
야.
우와.
어,
얘들아, 치우고 가야 돼, 우리. 왜? 고양이가 들어온대. 고양이가 들어와? 얼른 대충 치우고 가자.
그래.
야, 이 따라가. 야, 이거 가이드다.
그니까. 진짜 여름방학 같아.
쑥대.
너무 행복하네.
그니까, 안 더워서 좋아.
보면 안 돼.
오메.
너무 좀.
약사 아저씨한테.
그랬더니 야, 이거 먹으면 토할 수도 있다 하니까.
그때 안 살아났을까, 전주에서?
약국약 아니 먹었냐? 약국약을 먹어야 되나 봐.
약국약이었잖아.
맞아, 그때 환 먹었지.
어, 그랬는데?
아, 나는 야 무슨 나는 약이 여섯 알이었어 그때.
아니 근데 환을 콜라에 너무
<laughs> 나는 여섯 알 먹었어.
좋다, 지금.
좋다.
음.
어메, 이 더운 날 농사하면 얼마나 힘들까?
그니까.
그니까.
진짜 싫다.
어리연 고양이 아니야? 몰라 나 무야 알았지 양.
어, 강아지야. 강아지다.
고모가 말했던가?
야, 강아지.
이미 집 문제는 끝났잖니.
근데 고모가 말씀하시는 것보다 우리가 말하는 게 더 좋네. 어, 고모는 결국엔 하나 그거는.
간대 여기가 바로
저기.
야, 사라져 버렸다 강아지가.
어디?
어디 갔지?
이거 아니었어?
어, 아니 아니야. 강아지 있을 때.
야 걸어갔네.
와, 나 하나도 안 보여. 보여?
야 있어 있어.
난 안경을 썼는데 안 보여.
근데 말을 하니까 보이지 말 안 했으면 나 몰랐을 것 같아.
개가 있다고?
그 이제
어,
저기
수빈이
나 전혀 안 보여.
저기 바퀴 바퀴.
오씨.
봐봐 저기 보이지? 놀랬지?
아니, 안 보여.
나나야?
어?
놀랬어.
어?
여기 있어 바로.
가평으로.
어, 그러니까 같이 가자는 거야.
맛있겠다. 어.
그러니까 나 가서 뭐하냐.
삼십 킬로미터요?
어. 차랑 놀아주던가. 그래 너 안면 탔잖아. 아, 근데 불편하니까. 아 근데 내가 감자를 캘 순 없잖아. 이 대학 대체. 막 감자가 엄청 많대.
어, 어. 어. 맛있겠다, 근데.
아 나 안 가고 싶다.
맛있겠다.
어.
요새 햇감자 진짜 맛있는데.
어, 맛있는데.
어.
그래가지고 앞 좀 보내달라 할 걸 그랬나?
어.
그래가지고 아 근데 결국 나는 안 갔어. 아, 나 안 갈래.
감자가 강원도에 있는 게 아니라 가평에 있었네.
땡포체 노동이야 노동. 완전 힘들었대. 쓰러져 이 날씨에.
아직 밝다. 어, 이 정도는 밝지. 야, 이거 계단이야?
야 온다고?
그런가 봐. 너 여기로는 안 가봤는데.
야, 바닥
얘들아, 여기 올라갈 수 있겠어?
어?
여기 올라갈 수 있겠어?
걸어? 어디 가는 거야?
여기 유나 거기 길을 맞는 거야?
유나야 가도 돼?
여기 가자, 유나야.
음. 아니야, 그냥 가.
아니, 강 여기 있네.
그래, 가야 돼, 여기로.
유나가 여기로 가.
야, 여기 길 이쁜데?
깔끔한 길을 원하지만
아니야, 그냥 가.
나 유나가 먼저 선지자니까.
내가 전제를 해볼게. 리더 어둡지만 않으면.
어머. 그니까.
아 냄새 하나다. 너무 좋다.
그니까.
진짜 지난번엔
야, 차가 하나도 없냐?
음.
야 지난번에 몇 명만 나갔었나? 산책하러?
저기 있는데 아예 안
아니야,
아예 안 갔어.
갔어.
아, 아예 안 갔나?
아예 안 갔어, 우리.
소영아, 차 하나 있다. 야, 소영아, 차 하나 있다.
맞아.
야, 차 한 대 있잖아.
제이의 강진이야.
오, 진짜.
여기 아니야 유나야?
아까 이렇게
야, 야. 윤리도 앞장서.
우리 이- 이러다 이제 택시 타고 가는 거 아니야?
야, 길이라서.
어.
설마.
그래, 야, 믿어보자.
야, 유나의 집인데. 어디?
오, 오, 야, 깜짝 놀래라.
야.
개 놀랬어.
야, 나도 강아지 무서워하나 봐.
<laughs> 저 멀리 가버린 <laughs> 수빈이.
얘들아, 너네 안 따라가.
이제 안심한 동수빈.
걔가 계속 생성됐어.
차 온다.
근데 동수빈 더 웃겨.
아, 아직도 심장 뛰어.
어, 나 아직 걔 무서워 무서워.
나 아직 무서워하나 봐.
야야, 진짜 예뻐. 경아, 너도 가봐. 진짜 예뻐. 예쁘지 않냐?
아, 너 저렇게?
느낌이? 어.
어, 예쁘네 진짜. 나도 켜볼게.
아, 근데 아까 더 웃긴 게 뭔지 알아? 야, 앞에도 앞에도 온다 했는데 앞에 사람.
야, 나 지금 뭐 아까 그런 줄 알았어. 앞에 난 뭐 앞에 못 뛰어나. 그 하얀색 하얀색.
아니 근데 여기 걔가 있었거든?
어.
근데 걔가 늦게 튀어나왔는데 앞에 사람이었거든. 근데 저 앞에 못 뛰어나왔어 저거. 야,
진정해.
하지마. 그러다가 점프해본다 이제.
뛰어서 나온다 이제. 그래, 안 뛰어서 나와.
걔는 달리기도 잘해.
아우, 예뻐.
털어놨나?
어, 근데 진짜 예쁘게 생겼어.
오, 왜 이렇게 멍멍이
야, 미안하다, 미안해, 미안해, 어메.
아, 근데 꼬리는 흔들잖아. 아이고, 다리 좀 불편한가?
음. 음.
이거 찍어줄게.
한 명씩 가봐. 이거 필름 와,
나
와, 유나, 너, 너.
시작. 잠깐만.
응?
어, 잠깐만. 하트야, 하트?
내가 안 보여. 아니, 잠깐만.
와, 그림자만 보고 누가 누군지 알아?
하트 한 거야, 그거?
야, 나도 하트 한 번만 해줘.
사십오 다시 오.
아까 그 삼색이 아까 그건가?
애, 애긴가?
야, 우리 요가 교실 해야 되잖아.
<laughs> 요가 교실?
효신이의 요가 교실 해줘.
아니야, 나도 몰라.
효신이의 요가 교실.
맛있네.
해줘.
불 좀 끄자 이제.
원래 이런 거 안 올리는 사람이지만 올리겠어.
또 피워. 초 하나밖에 없는데.
그게 더 감동이야.
이거의 크기를 보여주겠습니다.
어, 아니 근데 괜찮은데?
아, 귀엽다.
어두운 게 더 낫다.
야, 보여? 글씨가 보여야 되는데.
아니 좀 좀 더 밝. 아까 나영아 그거 해줘봐.
아, 보여? 불 좀 켜줄래? 울어요. 모두 행복하길.
유나야 잘 다녀와.
우리 친구들. 우리 구십 살까지 놀자.
가지마. 유나 가지마. 아니 잘 가.
뭐야?
마지막도 읽어, 읽으시면 안 되나, 하나?
가지마. 아니 잘 가. 아니 가지마. 아니 잘 가. 유나의 꿈을 응원해. 건강히 잘 다녀와.
슬프다.
아니, 가지마.
잘 가. 가지 마.
아니, 돌아.
아니. 아니, 가.
예솔이 한 명씩 이걸 하니까.
지마.
잘 가.
아니.
예솔아, 왜 그래, 정말?
이 말 아니야?
가지 마.
너부터 봐봐. 너가 뭐, 아, 잠깐만.
잘 가.
왜 그래, 정말.
응,
한 줄씩.
서경이 너가 여기, 이소진이 여기, 너가 여기.
응, 응,
그럼 내가 여기.
응, 응,
아, 이렇게 돌아가?
그리고 윤유나가 여기, 동수빈이 여기,
다시 돌아가.
응.
서경이가 여기.
라스트.
라스트 보내.
가지 마.
아니, 잘 가. 가지 마. 아니,
잘 가. 가지 마. 아니, 잘 가.
가지마. <laughs> 잘 가. 아니, 가.
지마. 아니. 잘 가.
아니, 잘 가. 가지마.
잘 가. 아니, 가지 마.
아니, 잘 가. 가지 마. 아니, 잘 가.
아니, 가지 마. 아니.
유나의 꿈을 응원해. 건강히 잘 다녀와.
아.
콜라보레이션.
색깔이 더 먹기 싫게 좀 생기긴 했다.
딸기 준비를 왜?
어.
이야, 뿌이뿌이뿌.
먹어서 응원하기.
아, 너무 웃겨.
야, 진짜 서경이 박수 쳐줘라.
유나야, 내가 너
응원하는 마음으로.
야, 그리고 줘봐. 진짜 유나야, 너 진짜 가지마. 서경이 마음을 다,
아, 눈물 같다, 눈물.
이것도 먹어.
서경이 마음을 담아서 해줘.
이것도 콜라보 해줘.
콜라보 해야지, 이것도.
콜라보 한대.
잘 가도.
잘 가.
아니, 가, 우리 잘 가는 보내기
다른 사람이?
야, 여기, 여기 콧물 부분, 아, 눈물 부분 먹어야지, 이거.
싫잖아. 아, 보내기 싫잖아. 이것도 먹어야지, 눈물.
나 진작에 눈물과 눈가를 먼저 먹었어요.
나는 핑크는 별로.
눈물 먹어볼까?
초코가 맛있어, 안에.
음.
맞아.
부럽네.
그, 그 비결, 와이어.
위로였어? 위로였어. 이거, 이거.
아, 배터리.
액젓도 넣고 완전히 완전 맛있는.
아, 진짜 맛있다.
빨리 먹어, 유나야.
음.
몇 개씩 하나, 하나 전.
음.
한 조각씩 먹어야 돼.
너무 귀여워.
가자. 잘 놀다 갑니다.
이거 누구 거? 이소진 거다.
잘 놀다 갑니다.
뭐가?
야, 가자.
발가락.
뭐야?
너무 갑니다.
자세히 보면 안다.
자, 소경 가방 들어.
어, 나의 가방 사진 찍은
아, 그래? 저기 일단 또 가자.
야, 너 안 먹었냐? 먹었어.
할머니.
우리 여기서 한번 찍자. 이거 할머니가
그러니까.
할머니가 좀 좋은데. 그러니까. 윤유나 어디 있어?
여기.
자, 자.
하나, 둘, 셋 하면 뛰어?
계속 어. 뛰는 거야, 그러면?
아니, 아니, 한 번만 뛰어. 그래서 캡처해볼게.
자, 구호 한번 하은이 해주세요.
윤유나 하와이 화이팅!
아, 뭐야?
아야, 얘가 먼저 뛰고 다 내려왔어.
야. 다시, 다시.
그래?
파이팅이 뛸 거야.
어, 팅.
알았어.
자, 윤유나 하, 하와이 화이 팅!
아, 귀엽다.
오케이. 잘 갔다 와.
연아, 잘 다녀와.
윤유나 잘 갔다 와.
건강해라. 정말 건강하고.
화이팅.
그니까.
잘 나온다.
개판이네.
야, 나 이거 좀 터줄 사람. 사진 서시에서 사진 한 번만 보내주자. 그거.
했어. 근데 난 올 때 나는 좀, 어, 올 수 있으면 오빠한테 한번 말할까 이랬는데. 은하 작업 중이야?
음.
귀엽고.
수빈이 걸로 내비 보고 있냐?
어. 왜, 왜?
수빈이 사진 그 찍은 거 있잖아. 귀여워가지고 내가 지금 필름 만들려고 하는데.
니, 니가 더 귀엽다.
여기서 본 너가 더 귀여운데?
야, 혹시 보내줄 수 있으면 잠깐만 보내주면 안 되냐, 사진?
카톡에 있다고?
아니, 아, 그 수빈이 폰에.
아, 지금이야.
운전한다.
지금 해야겠어.
잠깐 보내줄 수 있으면 보내주라! 야! 보내줄 수 있으면 보내줘! 야!
문 닫았다.
야, 얼른 쫓아가봐라, 빨리. 저 빨간불이다.
아, 너무 웃겨.
이 차전 갑니다.
아,
아,
아, 초록불이다. 아, 진짜.
뚜뚜블리. 아, 너무 웃겨.
잘 나왔는데, 이거?
딱 만들어버렸어?
어, 잘 만들었지.
와, 예뻐. 어, 맞아.
헐, 잘 놔주는 거야, 얘들아.
부러워.
아까 좀만 해줘.
음.
소리 지른 것이다. 그리고 내가.
아.
어?
<laughs> 이거네.
졸려, 아직도.
어, 나도. 근데 너무 귀엽다, 너 지금.
나 이 시간이 제일 졸려.
어, 나 뭐 그러긴 해.
하나씩 남기는 거 어때?
어떡해.
영상 편지 하나씩 하자.
나야, 잘 갔다 와. 내 거 편지 뒷장도 있어.
유나야, 잘 갔다 와. 건강하고. 하와이 놀러 갈게.
연아야, 내후년에 봐.
아, 보고 싶을 거야.
야, 말도 안 하고 자기.
야, 내후년에 우리 하와이 가기로
보자. 하와이에서 봐요.
방학 때 보자, 얘들아.
알로하.
음. 유나, 너도 할 말해, 너도.
고마워. 얘들아, 꼭 놀러 오고. 내가 태닝 키트 사올게.
나 내후년에 배가
알겠어.
서핑하러 가자.
불러있을 수도 있는데.
어머머, 벌써요.
야, 얘. 뭐야, 앞서가는 거야.
나 진짜야. 나 진짜 바로 가기로 했어. 그래, 내 목까지 갔다 와.
하와이 가야 되니까 나중에. 아, 나 왜 그렇게 무서워? 너무 무서워. 유나야, 잘 갔다 와. <laughs> 건강하고.
자기 혼자 그래.
자기 혼자 갈게.
아니, 부담스럽다고 하는데 보.
갈게. 내후년이 몇 년도야?
이십칠 년.
왜? 그 전에 가자.
너무 멀다. 내
유나가 그리고 적응해야 된대.
충격의 얼굴.
내년은 안 돼. 어디서든. 기숙사에서. 나 내년에 신혼여행으로 우리 오빠랑 재훈 오빠랑 기숙사에서.
이게 뭐야?
너무 웃기다.
뭐야, 애들이 우리. 왜 이렇게
아, 너무.
우리 문 닫았어.
아, 썩었대.
너 빨리 가, 너네 차 그것 때문에.
아.
나 알아서 갈게, 이제.
어, 거의 열한 시 됐다.
한 바퀴 안 남았어. 어. 내려갈게. 고맙다, 얘들아.
자주 살쪄서 꼭 미국 언니가 돼
나 진짜 좋아.
건강해야 돼.
있어.
건강해야 된다, 알겠지?
그리고 브레이저 꼭 차지 말고.
그래, 후기 알려줘. 노보라. 노보라 숙련.
어.
후기 알려줘.
숙제가 많네.
아이, 그만, 너.
한 번만 해봐. 진짜 편해, 그치?
알았어. 그리고 미국 언니처럼 살쪄 있어.
알았어, 알았어.
누나 갔을 때 이렇게 막 이렇게 돼 있어야 돼.
<laughs> 이거 멋있는 남자 만나고.
얘들아, 안녕.
멋진 남자 만나서.
한국 남자 만나야 된다고.
멋있는 남자.
어, 빨리 가, 이제.
알았어.
그래.
그래.
건강해라, 유나야.
아, 오늘.
다녀와.
윤유나가 할 일 하나, 둘, 셋. 윤유나가 해야 할 일 하나, 둘, 셋. 노브라.
가. 음.
너네가 가야 가겠어.
아니야, 십 분 차긴 해.
그래, 그래, 그래.
어.
가.
안녕.
조심히 가고.
감우성은
타임들.
그리고 개 추웠어, 오사카.
공수비는 저거 써도 침 나오겠다, 야.
큰 나오고
언니는, 언니도 피야?
언니 제인데 이번에 좀 치밀하지 못했대, 자기가.
아, 그래?
아, 근데 내가 아, 그러면 내가 지금 말했잖아. 우리 이제 카페 가니까.
<laughs>
전화 왔네. 아, 이거 전화 좀 할게.
아. 우리는 비 맞은 생쥐.
아, 너무 한 시간 전에 바로 오라고 하니까 이게 화가 났어?
아니, 내가 카페에 있으니까.
나주 맞나? 영산포야?
나중에 그 영상 보도 다 들린 거잖아.
영산포는 뭐나 여기서? 아, 가, 가도 된다고 하시더라. 그 위에 예약이 없어서 가도 된다고 하셨어.
어.
어, 좋네? 와, 게임 핀다.
어디? 오!
야, 루미큐브 있어.
우와.
벤치도 있고 할리갈리도 있어.
뭐야? 야, 루미큐브 하자.
와.
오케이.
동수야, 하얀색.
근데 이거
야, 짱 좋아.
우와.
오, 오 진짜 다락방이다.
야, 루미큐브 하자.
저거 먹어야겠다.
루미큐브 있냐? 어, 아래.
어, 미안해.
아, 있네?
너 누구 룸이? 아, 소심이지.
역시 커피 필요해.
선생님 뭐야?
어, 나 콜드브루 카페 라떼.
라떼야?
콜드브루 맛있네.
콜드브루 라떼를 먹잖아. 그럼 약간 단 게 아닌데 약간 초코, 달지 않은 초코 우유 맛이 나.
한번 먹을래, 거짓말. 진짜?
그 트윈 브릿지가 그때 좀 맛있어. 여기는 어떤지 나 잘 모르겠어.
나 먹을래. 달지 않은 초코우유 맛이 날 수 있다고?
어, 근데 달지 않은, 어, 그런 느낌. 그 무슨 말인지 알겠지?
아, 어, 근데 맛있다. 근데 콜드브루만 그런 맛이 나나?
어, 좀 그러더라고.
리필 덜어달라 했는데 영수증 어디 갔지?
어, 아까
아, 아, 있다, 있다.
커피 우유.
아, 이거 아닌데?
달지 않은 커피 우유.
이소진이 탄 거 아니야?
아닌가?
아니야, 아니야.
야, 영수증 없어.
영수증 있어, 없어?
너 들고 있는 거 영수증이잖아.
아, 미안.
어, 아니야?
알겠어요. 아, 실례지만, 아, 가시는 건가요, 혹시?
아.
아, 안 가세요? 아, 다행이다.
갑니다.
야, 뭔가 비 온다, 야.
터미널을 검색해볼게.
비 많이 와.
어.
누가 방금 이 아이디어를
뭐?
독자 먹고.
나야.
자, 오늘 하나, 둘.
나뭇잎 보이게 찍어요.
야, 나 신발도 오늘 나뭇잎이다.
신발 색 맞아.
너 죽었어.
뭐라고?
너 나한테 죽었어. 아, 너무 추워. 야, 너 비 왜 이렇게 많이 와?
그래, 많았다니까.